60세가 넘으셨다면 매일 밤 식사를 거르고 잠자리에 드는 것만으로도 근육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연구에 따르면 노인은 10년마다 최대 8%의 근육량을 잃을 수 있으며 그 대부분이 잠을 자는 동안에 일어납니다. 임상영양저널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에 발표된 연구는 60세 이상 노인의 근육 손실 중 상당 부분이 바로 수면 중에 발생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순간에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당신의 근육은 이미 0.2% 줄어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에서는 근육을 지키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음식 8가지와 그 중에서도 최고의 식품을 순위별로 소개해 드릴 겁니다. 놀랍게도 2024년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운동을 하지 않아도 단 한 가지 음식을 자기 전에 섭취한 것만으로 밤사이 근육 단백질 합성이 무려 22% 증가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더불어 99%의 노인이 단 한 가지 식단으로도 잃어버린 근육의 69%를 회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최신의 놀라운 연구 결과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눌 것입니다. 당신은 결코 근육을 되찾기에 너무 나이가 많다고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댓글로 여러분의 나이를 알려주세요. 이제 순위 8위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이 음식은 너무 흔해서 많은 분들이 간과하지만 사실은 근육을 보호하는 데 꼭 필요한 음식입니다. 8위는 바로 코티지 치즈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그다지 흥미롭지 않게 들리실 수 있지만 코티지 치즈는 근육량을 유지하려는 노인들에게 있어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이 치즈에 함유된 카제인 단백질입니다. 카제인은 다른 단백질과 달리 천천히 분해됩니다. 예를 들어 웨이 단백질은 섭취 후 혈액 내 농도가 급격히 올라갔다가 빠르게 사라지지만 카제인은 8시간 동안 서서히 아미노산을 방출합니다. 즉, 밤새 단식 상태가 되는 시간 동안에도 근육에 필요한 영양소가 계속 공급되는 셈입니다. 이런 점에서 코티지 치즈는 마치 느리게 방출되는 영양 패치와 같습니다. 수면 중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근육 분해를 막아주고 근육이 회복될 수 있도록 밤새 필요한 재료들을 제공해주는 것입니다. British Journal of Nutrition 에 실린 한 연구에서는 잠들기 전 코티지 치즈로 30개 카제인을 섭취한 노인들이 아무것도 먹지 않은 대조군보다 밤사이 근육 단백질 합성이 31% 더 증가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단순히 근육량을 유지하는 수준을 넘어서 오히려 근육이 새로 생성되기까지 했다는 뜻입니다. 이 효과는 특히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서 유연성과 힘을 함께 유지하고자 하는 시니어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섭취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기 30분 1시간 전 저지방 무가당 코티지 치즈 반 컵 정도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맛이 심심하다면 바나나 몇 조각이나 시나몬을 살짝 뿌려 드셔도 괜찮습니다. 과일의 천연 당분은 수면을 방해하지 않으며 칼륨은 근육 이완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코티지 치즈에는 트립토판도 천천히 방출되어 잠드는 데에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치즈를 먹고 나면 몸이 따뜻해지고 마음이 안정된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모양이나 이름은 다소 구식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코티지 치즈는 밤새 근육을 지키는 최고의 음식 중 하나입니다. 저렴하고 소화도 쉽고 자연스럽게 만든 단백질 공급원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요즘 아침에 일어나면 기운이 없고 근육통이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그 원인은 이 한 가지 음식의 부족일 수 있습니다. 특히 잠들기 전 삶은 계란은 가장 작고 강력한 근육 보호 음식 중 하나입니다. 단백질만 풍부한 것이 아닙니다. 삶은 계란에는 근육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이 정확한 비율로 들어 있습니다. 60세 이후가 되면 우리 몸은 단백질을 예전처럼 효율적으로 처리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그 질이 낮으면 근육이 제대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계란은 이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특히 류신 르친엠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한데 이 성분은 근육 합성을 직접 자극하는 강력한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 계란 하나에는 약 6개 완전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Nutrients에 실린 2021년 연구에서는 잠들기 전 계란 전체를 섭취한 노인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12주 동안 근육 보존율이 19% 더 높았다고 밝혔습니다. 게다가 계란은 IGF-1 호르몬 조직 재생을 돕는 성장인자의 수치를 증가시킵니다. 이 호르몬은 나이가 들수록 급격히 감소하는데 이를 유지하면 근육 소실을 늦추고 밤새 더 잘 회복할 수 있게 됩니다. 단 섭취 타이밍과 양 조절이 중요합니다. 보통 잠자기 30분 전 삶은 계란 1, 2개면 충분합니다. 밤에 식욕이 없어도 부담 없이 소화되며 당분과 탄수화물이 거의 없어 혈당이나 수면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조금 더 효과를 높이고 싶다면 검은 후추나 강황을 살짝 뿌려 드셔보세요. 후추는 강황의 흡수를 돕고 강황은 밤사이 염증을 줄여줍니다. 만약 조금 더 든든함이 필요하다면 아보카도 한 조각과 함께 먹는 것도 좋습니다. 지방이 천천히 소화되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큰 식사를 하기 어려운 어르신들이나 밤에 뭔가 먹는 게 부담스러운 분들에겐 삶은 계란이 가장 간편하면서도 효과적인 단백질 보충 방법이 됩니다. 작고 소박하지만 그 안엔 근육을 지키는 힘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하루의 끝에 계란 한두 개가 당신의 내일 아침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잠자기 전에 참치를 먹는다는 건 어쩌면 조금 낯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근육을 유지하고 싶다면 이 단백질 풍부한 생선은 매우 효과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올리브오일에 담긴 참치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참치는 기름기 적은 고단백 식품이며 동시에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두 가지는 노인의 근육 유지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메가3는 조직 회복을 촉진하고 염증을 줄이며 근육 합성을 도와줍니다. 게다가 올리브오일과 함께 먹었을 때 그 효과는 훨씬 더 강력해집니다. 지방이 소화를 느리게 하면서도 밤새 아미노산이 천천히 공급되는 구조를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2020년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올리브 오일과 함께 고단백 오메가3가 풍부한 식사를 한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밤사이 근육 단백질 합성이 34%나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또한 올리브 오일은 염증 수치를 낮추고 지용성 영양소 흡수를 도와줍니다. 특히 비타민 D 흡수 증가는 근육 회복과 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모든 것은 결과적으로 근육 유지, 수면 후 회복력 향상, 아침 통증 감소로 이어집니다. 섭취 팁을 알려드리면 물에 담긴 참치가 아닌 올리브 오일에 담긴 참치를 선택하세요. 그래야 지방이 소화를 천천히 도와주며 밤새 회복을 돕습니다. 배가 약간 고프신 분들은 통밀 크래커나 오이 몇 조각과 함께 반 캔 정도 드셔보세요. 맛이 밋밋하다면 약간의 바다소금이나 레몬즙을 추가하셔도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 마요네즈 같은 기름진 소스는 피하는 것입니다. 수면을 방해하고 복부 팽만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참치는 특히 류신, 르친의 함량이 높아 근육 합성을 강력하게 자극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같은 효과를 내기 위해 더 많은 류신이 필요하므로 참치처럼 풍부한 자연식품은 매우 유용합니다. 사르코페니아 노화로 인한 근육 소실은 아주 조용히 그러나 치명적으로 수백만 명의 노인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한 끼는 가장 현명한 야식 선택 중 하나입니다. 근육 유지, 회복, 염증 감소까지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식품. 그게 바로 올리브오일 참치입니다. 당신이 내일 아침 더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 강해지길 원한다면 이 음식은 밤마다 습관처럼 곁에 두어야 할 식사가 될 것입니다. 그릭 요거트는 단순한 간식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 전 노인의 근육을 보호하기 위한 가장 완전하고 효율적인 음식 중 하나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 요거트에는 칼슘, 천연 프로바이오틱스, 느리게 소화되는 단백질이 함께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릭 요거트는 카제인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카제인은 일반 요거트와 달리 여과 과정을 거쳐 수분이 제거되어 섭취 후 7시간 이상 서서히 분해되며 근육 회복을 도와줍니다. 즉 수면 중에도 끊임없이 아미노산이 공급되어 나이든 근육이 회복되고 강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Frontiers in Nutrition, 에 실린 임상 연구에 따르면 6주간 자기 전 고단백 그릭 요거트를 섭취한 노인들은 아무것도 먹지 않은 그룹에 비해 근육 단백질 합성률이 26% 증가했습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근육 조직 내 미토콘드리아 활성도 증가가 관찰되었다는 점입니다. 즉, 세포가 더 빠르게 회복될 뿐만 아니라 다음날 더 많은 에너지를 생성할 수 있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수면 후 피로감이나 근육 무력감을 자주 느끼시는 어르신들에겐 이런 결과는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섭취 팁은 간단합니다. 자기 30, 45분 전 무가당 plain Greek 요거트 반 컵 정도를 드세요. 시판되는 가향 요거트는 설탕 함량이 높아 회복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피해주세요. 맛이 심심하다면 바닐라 extract 계피가루 혹은 딸기 몇 조각 정도를 더해보세요. 효과를 더 높이고 싶으시다면 치아씨드 한 스푼을 섞어 드셔도 좋습니다. 섬유질과 오메가3가 소화를 돕고 염증을 줄이는 데 유익합니다. 그릭 요거트는 또한 칼슘이 풍부해 신경전달 근육 수축 뼈 건강에도 중요합니다. 수면 중 다리 경련이나 근육 경직을 경험하신다면 그 원인이 체내 미네랄 불균형일 수 있고 그릭 요거트는 이를 보완하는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장 건강은 근육 대사와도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릭 요거트의 프로바이오틱스는 장을 튼튼하게 만들어 근육을 먹이는 내부 시스템까지 강화시켜줍니다. 만약 아침마다 몸이 무겁고 점점 힘이 빠진다고 느끼신다면 그릭 요거트가 당신의 근육이 기다려온 조용한 해결책일 수 있습니다. 빠르고 간편하며 수면 중 근육을 살려주는 완벽한 음식. 그게 바로 이 하얀 작은 그릇 안에 담겨 있습니다. 따뜻한 우유를 마시는 것은 단순한 취침 습관이 아닙니다. 강황을 더한 따뜻한 우유는 노인의 근육을 지키고 숙면을 돕는 강력한 건강 음료가 될 수 있습니다. 우유에는 트립토판 칼슘 그리고 고품질 카제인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어 깊은 수면을 유도하고 밤사이 근육 회복을 지원합니다. 여기에 강력한 천연 항염 성분인 강황 커큐민이 더해지면 관절 건강을 도와주고 근육 분해를 줄이는데 더욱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근육을 지키고 염증을 줄여주는 최고의 취침 전 음료가 되는 것입니다. 2022년 Nutritional Neuroscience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자기 전 단백질이 풍부한 음료를 마신 노인들이 밤사이 근육 단백질 합성이 32% 증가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이 음료에 강황을 추가한 그룹은 아침에 뻣뻣함과 통증이 줄었다고 보고했는데, 이는 밤사이 근육과 관절 조직이 더 잘 보호되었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자고 일어나면 몸이 뻐근하고 무력한 분들, 단순히 자는 것만으로도 몸이 더 피곤한 분들에겐 이 음료가 작지만 중요한 변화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섭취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우유 한 컵을 드되 끓이지는 마세요. 가능하다면 유기농 또는 A2 우유를 선택하시면 소화에 좋습니다. 여기에 강황가루 1~4티스푼과 흡수를 돕는 검은 후추 한 꼬집을 넣으세요. 단맛이 필요하다면 꿀을 아주 조금 첨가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혈당 급증을 막기 위해 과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잠자기 30분 전 따뜻하게 천천히 마셔보세요. 우유의 단백질은 밤새 근육을 회복시키는 재료가 되고 따뜻한 온기는 신경계를 진정시켜 숙면을 돕습니다. 유당불내증이 있으시다면 아몬드 밀크나 오트 밀크 같은 식물성 대체유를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단 꼭 단백질이 강화되고 칼슘이 추가된 제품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완두콩 단백질이나 콩 단백질이 포함된 제품은 유제품에 가까운 근육 보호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학적으로 가장 검증된 방식은 실제 유제품을 통한 근육 유지입니다. 이 음료는 단지 영양을 공급하는 것을 넘어서 숙면과 회복을 위한 호르몬과 뇌 기능까지 최적화해줍니다. 운동 중이 아니라 쉬는 동안 근육은 자랍니다. 그리고 그때 필요한 영양소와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바로 이 황금빛 음료입니다. 매일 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근육을 지키고 나이 들수록 강해지는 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아몬드 버터는 단순한 고소한 스프레드가 아닙니다. 사실은 근육을 보호하고 수면의 질을 높이는 강력한 야식입니다. 이 두 가지 기능이 동시에 가능한 음식은 드물기 때문에 아몬드 버터는 노인들에게 아주 특별한 건강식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몬드 버터에는 다음과 같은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마그네슘 근육 이완과 깊은 수면 유도, 비타민 E 조직 재생과 항산화, 식물성 단백질 and 건강한 지방 수면 중 근육 회복을 지속적으로 지원. 중요한 점은 아몬드 버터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기 때문에 수면을 방해하지 않고 밤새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2020년 Nutrients에 실린 연구에서는 잠자기 전 소량의 아몬드 지방을 섭취한 노인들이 야간 질소 보유량 근육 보존의 핵심 지표 이 17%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근육을 파괴하는 야간 코르티솔 수치가 낮아졌으며 이는 단순한 영양 공급이 아니라 근육 분해 억제 효과까지 있다는 뜻입니다. 섭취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기 30분 전 아몬드 버터 한 스푼 정도만 드시면 됩니다. 더 많은 섬유질이 필요하신 분은 통밀 토스트에 발라서, 탄수화물을 줄이고 싶으신 분은 그냥 그대로 드셔도 됩니다. 또한 아몬드 속 마그네슘은 신경 신호를 완화시키고 근육을 이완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다리 떨림, 불면, 주기적인 각성 증상이 있는 분들에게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단 구매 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수소화유나 설탕이 첨가된 가공 제품은 피하고 천연 100% 아몬드 버터를 고르셔야 합니다. 숟가락에 꾸덕하게 달라붙는 가공되지 않은 진한 제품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 밤중에 배고파서 자꾸 깨어나는 어르신들에겐 이 아몬드 버터 한 스푼이 밤새 든든한 연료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지방과 단백질의 조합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자기 전부터 아침까지 근육을 꾸준히 지켜주는 완벽한 야식이 됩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시장에 나와 있는 수많은 보충제보다 더 강력할 수 있는 한 숟가락. 그게 바로 아몬드 버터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건강 음료쯤으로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타트체리 주스는 단 한 잔으로 근육 회복, 수면질 개선, 통증 완화까지 도와주는 강력한 식품입니다. 특히 60세 이상 시니어에게는 더 큰 도움이 되는 야간 회복 음료입니다. 타트체리가 특별한 이유는 안토시아닌, 안토시아닌C라는 천연 항산화 성분이 매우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근육 조직 내 염증과 산화 손상을 줄여주며 나이가 들수록 증가하는 세포 노화를 방지해줍니다. 60세 이후에는 낮 동안 쌓인 세포 손상을 젊을 때처럼 빠르게 복구하지 못합니다. 이럴 때 타트체리는 몸이 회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2019년 국제스포츠 영양학회지 JISSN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50세 이상 성인이 자기 전 타트체리 주스를 마셨을 때 근육통이 33% 감소하고 수면의 효율이 15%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효과는 단지 안토시아닌 덕분만이 아닙니다. 타트체리에는 천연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도 들어있어 숙면 유도와 깊은 회복 단계, 성장 호르몬 분비 시기를 도와줍니다. 이 말은 곧 단순히 피로 회복이 아니라 근육을 만드는 진짜 회복이 시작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것입니다. 섭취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기 전 30, 45분 전에 무가당 타트체리 주스를 1, 2,080ml 41온스 정도 마시면 충분합니다. 달지 않고 100% 타트체리 주스인지 꼭 확인하세요. 스위트 체리 또는 설탕이 첨가된 제품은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맛이 너무 시다면 약간의 레몬을 더하거나 물에 희석해도 괜찮습니다. 너무 많이 마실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양이라도 수면 중 회복 시스템을 작동시키기에 충분합니다. 게다가 타트체리 주스는 관절 건강과 관절염 증상 완화에도 효과적이며 스트레스나 불면으로 인해 밤에 증가하는 근육 분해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줍니다. 즉 근육을 만들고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수면 환경을 만드는 데 타트체리는 정말 훌륭한 도움입니다. 혹시 밤새 자고도 아침에 몸이 뻣뻣하거나 피로하고 통증이 남아있는 분들이라면 이 한 잔의 음료가 빠진 마지막 퍼즐 조각일지도 모릅니다. 자연스럽게 잠들고 편안히 자며 근육을 회복시키는 음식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타트체리 주스는 그 모든 조건을 동시에 충족시켜줍니다. 오늘 밤부터 단 몇 온스라도 이 음료를 루틴에 추가해보세요. 장기적인 근육 유지와 독립적인 생활을 위한 가장 쉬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60세 이후 근육 손실을 막고 싶다면 어떤 음식보다 강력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프리미엄 웨이 단백질 쉐이크입니다. 운동을 하지 않아도 자기 전 단백질을 올바른 형태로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근육은 유지되고 다시 자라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단백질에 대한 민감도, 즉 동화 저항, anabolic resistance, 이 생깁니다. 쉽게 말해 젊을 때보다 같은 양의 단백질로는 근육이 잘 반응하지 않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흡수가 빠르고 효과가 강력한 웨이 단백질입니다. 특히 류신, 르친에 이 풍부해 근육 합성의 스위치를 빠르게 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2021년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65세 이상에게 자기 전 웨이 단백질 40g 섭취시켰을 때 밤사이 근육 단백질 합성이 22% 증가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근력 상승, 보행 능력, 균형 감각까지 향상되었고 근육 손실 지표도 감소했습니다. 즉 쉐이크 하나만으로도 몸은 더 튼튼해지고 아침엔 더 강하게 깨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섭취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기 30, 60분 전 프리미엄 whey protein isolate 한 스쿱 약 25-30ml 물이나 무가당 아몬드 우유에 섞어 마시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배올크업용 설탕이 많이 들어간 단백질 제품은 피하세요. 혈당을 급격히 올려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좀 더 든든한 느낌을 원하신다면 바나나 반 개나 아몬드 버터 한 스푼을 추가해도 좋습니다. 위가 약하신 분들은 hydrolyzed 가수분해 웨이를 선택하시면 소화가 더 쉽습니다. 웨이 단백질은 또한 성장 호르몬과 IGF-1 분비를 촉진하여 근육뿐 아니라 힘줄, 관절, 신경까지 회복을 돕습니다. 근력 약화, 낙상 운동 후 회복 지연 등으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겐 정말 필요한 야식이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쉐이크는 속이 부담스럽지 않고 단 몇 초면 만들 수 있고 자기 전에도 소화가 잘 되는 이상적인 형태의 단백질 보충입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매일 밤 당신의 근육을 살리고 아침에 더 강한 몸으로 깨어나게 해줄 수 있습니다. 70세, 80세 이후에도 스스로 걷고 계단을 오르고 쓰러지지 않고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힘, 그 시작은 이 한 잔의 쉐이크에서 시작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도 아셨을 겁니다. 60세가 넘으면 우리의 근육은 하루 종일이 아니라 밤사이 더 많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은 절망이 아닙니다. 제때 제대로 된 음식으로 바꿀 수 있다는 희망의 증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8가지 음식은 단순한 야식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근육 보호 도구이며 실제로 수많은 시니어분들께서 효과를 경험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한 번 잠들기 전 작은 실천이 장기적으로 여러분의 힘, 균형 감각, 독립적인 삶을 지켜주는 기둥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여러분은 어떤 음식을 선택하실 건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연령대를 알려주시고 가장 먹어보고 싶은 음식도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과학에 기반한 건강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우리 함께 매일 밤 작은 실천을 통해 근육과 건강을 다시 되찾아갑시다. 강해지기엔 지금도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직접 해보신 경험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오늘도 당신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당신 곁에 건강 파트너 서지훈 의사 드림.